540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. 자, 이게 중요해요. 시그마에서 항의 첫 번째 번호와 끝번호가 같다면 우리가 AK 플러스 BK라는 것은 양방향이 같죠. AK 플러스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BK, 이러한 시그마의 성질을 통해서 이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것을 좀 계산을 다시 해주면 AK의 제곱 플러스 2의 AK 플러스 1이 돼요. 자, 이것에 각각 시그마를 우리가 붙여서 다시 한번 나타내 줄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거 시그마 AK의 제곱, 시그마 이제 위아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AK 플러스 10이 되면서 80이고요. 자, 이것은 시그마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AK의 제곱이고, 자, 이것은 이미 10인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20 플러스 10은 80. 따라서 구하는 이 시그마에 해당되는 값은 답입니다. 50이 되겠습니다.